다들 말렸어요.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시작이냐고. 안정을 찾아야 할 때라고 했어요. 그런데 저는 매일 아침이 무거웠거든요. 똑같은 일상, 똑같은 루틴. 거울 속 제 얼굴이 낯설어졌어요. 이게 정말 내가 원했던 삶일까? 그 질문이 계속 맴돌았어요. 어느 날 우연히 본 글귀가 있었어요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. 그 순간 뭔가 가슴이 뛰었어요. 이십 년 직장을 그만두고 카페를 열기로 했어요. 모든 사람이 미쳤다고 했지만 처음으로 제 마음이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요. 그런데 그때는 몰랐어요. 진짜 시련은 이제 시작이라는 걸. 그렇게 시작한 지 세 달 만에 모든 게 무너졌어요. 손님은 생각만큼 오지 않았고 임대료며 재료비며 인건비까지 돈은 물새듯 빠져나갔어요. 자본금이 바닥을 드러냈어요. 가족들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요. 그럴 줄 알았다는 시선들이 너무 아팠거든요. 이런 선택을 한 제가 원망스러웠어요. 안정적인 직장을 왜 그만뒀을까? 왜 이런 무모한 도전을 했을까? 후회가 밀려왔어요. 사람들을 마주할 자신이 없었어요. 거울 속 제 모습이 더 초라해 보였어요. 실패자라는 낙인이 저를 짓눌렀어요. 모든 걸 포기하려고 했어요. 그런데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. 포기하려던 날 그 말이 나를 붙잡았어요. 단골 손님이 될 뻔했던 할머니가 말씀하신 거예요.
사장님, 여기 커피가 참 따뜻해요.
그냥 커피 얘기가 아니었어요. 제 마음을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았어요. 그날 밤 오랜만에 깊게 생각해 봤어요. 성공과 실패를 누가 정하는 건지, 남들 눈에 비친 제 모습이 전부인지 문득 깨달았어요. 처음 시작할 때 그 마음이 가짜가 아니었다는 걸, 그 마음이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온 거라는 걸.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였어요. 다시 천천히 시작했어요. 이번엔 조급하지 않게 남들의 기준이 아닌 제 속도로 손님 한 분 한 분과 진심으로 대화했어요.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. 제 이야기도 조금씩 나눴어요. 매일 조금씩 나아졌어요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았어요. 더디더라도 제 길을 걷고 있다는 게 중요했거든요. 카페는 여전히 작고 손님도 많지 않아요. 하지만 이제 확신해요. 이곳에서 만나는 모든 순간이 의미 있다는 걸. 지금도 쉽지 않아요. 하지만 후회하지 않아요.
다시 거울을 봤을 때 그 안에서 저 자신을 찾았거든요. 진짜 제 모습을, 꿈을 포기하지 않은 사람의 모습을. 그리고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오세요. 따뜻한 커피 한 잔 하러. 그리고 말씀하시죠.
오늘도 참 따뜻하네요.
그 말 한마디가 제게는 세상 그 어떤 성공보다 소중해요. 때로는 작은 것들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거든요. 다시 걷게 해주거든요.